후보님, 네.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수원시에 현안이 많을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 군공항이 가장 큰 그 현안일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입장과 또 해결책이.
이천십삼 년도에 군공항 특별법이 만들어졌어요. 당시 제가 부시장을 했었는데요. 어, 계획을 착수해서 이전 수립 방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십사 년에 국방부로부터 이전 승인을 받고요. 음, 스마트폴리스라는 군공항 이전지에 대한 계획과 이전지 군공항에 대한 계획 두 가지를 다 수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전지가 발표되고 나서 지금 거의 육 년째 답보 상태에 있어요. 그 이유를 뭘까 계속 지금까지 고민했는데 정치로 이걸 해결하려니까 잘 되지 않았구나라고 느껴져요. 정치로 많은 것을 풀 수는 있죠. 근데 아마 이 군공항만큼은 각 양 지자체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정치로 이걸 잘 풀지 못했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전이 이제 곧 이제 다가온다고 생각하는데, 아, 이 문제를 시민들과 같이 풀었으면 좋겠다. 시민들이 풀고 정치가 지원하는 형태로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어떤 형식이냐? 시민공론화위원회를 만들어서 양측의 시민들이 아, 오랫동안 이걸 수기 과정을 거치는 거죠. 근본적인 문제부터. 다행히 근데 탈출구가 두 가지가 생겼습니다. 최근에. 하나는 화성국제공항이 윤곽을 드러냈어요. 정부도 이거를 인정을 했고 타당성도 이 점 영 이상의 그 비씨가 나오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나왔고요. 정책적으로도 받아들여졌습니다. 그게 하나 큰 변수가 있고, 또 하나는 어, 당진과 평택이 화성이 안 되면 우리가 받겠다라는 어, 의지를 나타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좀 다른, 기존보다는 다른 변수가 생긴 거죠. 그래서 아마 지금 육 일 선거의 과정에 들어가는 어, 도지사 후보, 그동안 반대만 했던 화성의 지자체장 후보들이 찬성을 하게 되니까 아마 이 선거 이후에 그분들과 잘 조율해서 어, 수기 과정에 공론화 과정을 거치든지 아니면 정책 결단을 내리든지 어떤 양반 간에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뉴스타파 송은경 기자입니다. 궁금합니다. 내가 시장님이 혹시 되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아, 시장이 되어야 되는 이유요?
예.
음, 뭐 누구나 우리가 시장이 될 수 있죠. 어, 시민들 누구나, 아, 우리가 십구 세 이상이면 투표할 수 있고 십팔 세로 내려갔나요 지금? <laughs> 누구나 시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시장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아, 시에 대한 경험이 충분히 많기 때문입니다. 어떤 경험이냐? 어, 시에 대해서 연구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시에 대해서 시민운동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수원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행정을 오 년 동안 부시장을 수행했기 때문에 바닥에서 높은 정책에 이르기까지 또 마을 구석구석까지 오 년 동안 안 다, 다닌 데가 없어요. 특히 마을 만들기 정책에서부터 군공항 이전에까지 여러 가지 정책을 많이 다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원을 잘 알게 됐고요. 또 지난 오 년 동안 또 육 년째 지금 이르는데요. 정치적 훈련도 많이 됐습니다. 보통, 어, 시장이라 그러면 정책적 훈련과 정무적 훈련을 가진 사람이 적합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런 측면에서는 제가 수원을 미리 잘 알고 있고 경험을 충분히 했고 정책적 능력도 지금 충분히 갖췄고 정무적, 정치적 경험도 충분히 갖췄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나 또 미래 비전을 세우는데 잘 극복하고 헤쳐나가고 세워갈 수 있다라고 자신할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 제일 중요한 것은 저만큼 수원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느냐, 또 수원을 위해서 그동안 일을 한 사람이 있느냐, 또 저만큼 수원에 대한 미래 비전을 충분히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느냐라는 측면에서는 충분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수원시장에 도전하는 거죠. 제가 생각하고 꿈꾸고 경험한 것들을 펼쳐보고 싶은 거죠. 누구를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수원 시민을 위해서. 오죽하면 제 책, 최근에 만든 책이 나의 사랑, 나의 수원입니다. 그만큼 사랑하고 또 앞으로 미래 비전을 만들고 싶습니다.
지금 그 말씀하신 것이 정치적 그 소신이자 철학이기 때문에 더욱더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하자면 어떻게 표현하실까요?
정치 철학이라면 저는 뭐 지금 선거 과정에서 제가 갖고 있는 소신과 구호가 더 좋은, 더 나은 시민의 삶과 더 좋은 시민, 아, 민주주의입니다. 더 나은 시민의 삶, 더 좋은 민주주의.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드는데요. 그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면 가장 전제 조건이 뭐냐. 늘 학자 시대부터 지금까지 외쳐온 게 있습니다. 시민의 손으로 도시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더 나은 삶, 더 좋은 민주주의는 누가 하느냐? 리더가 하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리더는 최종 결정 능력자일 뿐이고 그 과정과 욕구를 잘 풀어가는 거는 시민의 욕구를 들어야 되는 거죠. 시민의 욕구를 잘 분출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부시장 오 년 때 염 시장님이 처음, 어, 시장을 수행할 때 제가 건의한 게 거버넌스를 해야 됩니다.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시민의 욕구를 분출하고 시민의 욕구를 들어서 그 정책에 반영하고 의사결정을 해야 됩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게 많이 받아들여졌어요. 여러 가지 시스템도 만들었고 지금까지 많은 실험도 했고 정착도 많이 됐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시-, 정책과 시스템이 다른 도시도 많이 전파가 됐고요. 그러니까 아마 대한민국 거버넌스의 효시는 수원에 시작됐다 이렇게 감히 이야기할 정도로 어, 틀을 잘 잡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십이 년간 그걸 관찰해 봤는데 아직도 부족해요. 음, 그러면 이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메꿀까? 시민의 손으로 도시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삼백 인, 오백 인 원탁 토론을 지속적으로 해야 되느냐? 물론 그것도 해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사안들은. 근데 범용적인 것들은 저는 어, 아마 전 세계 최초로 스마트로 의사결정을 핸드폰으로 하는 직접민주주의를 실현하고 싶어요. 모든 문제를 이걸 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들은 여기에 어, 대안 일, 이, 삼 혹은 여러분들이 대안 사, 오, 육을 내라. 그리고 시민들과 어, 토론을 하면 의사결정을 여기서 내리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물론 이것 위험성도 있죠. 그 위험성은 또 충분히 시민들과 의논을 해서 위험성은 최대한 줄이고 장점을 부각시켜서 어, 핸드폰, 스마트 시대에 맞게 스마트로 어, 직접민주주의를 실현하자라는 게 제 꿈입니다. 우선 대선과 지선의 관계를 설명 주셨는데요. 어, 통상적인 정치 전문가, 컨설팅하는 사람, 통계학자, 여론조사 하는 사람들의 주장에 의하면 대선의 결과가 그대로 지선에 반영할 것이라고 예견들을 합니다. 어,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늘 세상은 예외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바람이 불더라도 그 바람을 이겨낼 수 있는 상품이 있거나 정책이 있거나 또 다른 뭐가 있다면 저는 바람을 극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그 상품이냐 정책이냐라는 측면에서 시민들께 심판을 받는 거죠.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시민들이 과연 이 시대에 어, 이십일 세기에 대선을 끝낸 분들이 지방선거를 그냥 바람에 의존해서 결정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전국적으로는 그러겠죠. 그렇지만 대체로 특수한 경우에는 그걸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번 지선 그렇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가야죠. 지금도 잠을 못 자고 거의 뛰어다니는데요. 최선을 다하고 좋은 정책을 내고 또 내가 겸손하게 어, 미래에 대한 비전을 잘 설득한다는 전제 조건으로 충분히 그, 어, 바람을 이겨낼 수 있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수원에서만큼은.
그,
공개된 여론조사가 어, 열 번이었어요. 그동안. 열 번 다 일 등 했습니다. 비공개까지 포함하면 열다섯 개 정도 됩니다. 우리 당에서 조사한 것까지 포함하면.
그런데 가장 극적인 여론조사 결과가 이번 마지막 결선 투표였어요. 상대가 이십 퍼센트 신인 가점을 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지 않느냐라고 우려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 지난번 제가 총선에서도 그런 경험을 일부 했기 때문에 저도 약간은 걱정을 했는데요. 아까 우리 대선과 지선의 관계에서도 바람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정말 원 없이 선거운동을 했어요. 준비도 차근히 했고, 어, 그동안 제가 지역사회에서 삼십 년을 살았는데 한 십 년간은 부시장을 했고 한 오 년간은 정치운동을 했는데, 어, 전혀 부끄럽지 않는 행동을 했고 절실하게, 어, 교과서 쪽으로 했어요. 열심히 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너무나 더 좋은 결과가 예상보다 더 높게 나왔어요. 육십이 퍼센트의 압도적인 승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것은, 어, 본선 진출력에 대한 뭐 우려도 있었고, 또 하나는, 어, 그동안에 노력한 결과를 당원들과 시민들이 인정해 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월급날이면 남문이 미어 터지게, 어, 장사가 잘 됐던 우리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뭐 월급날이 아니라 뭐 온통 썰렁하잖아요. 자영업자만 늘어났어요. 온 도시에. 다른 도시보다 한 오, 육 퍼센트가 더 높습니다. 우리가 삼십일, 오 퍼센트고 다른 도시는 이십구 퍼센트 정도 되니까 육 퍼센트 더 높네요. 평균적으로. 그게 왜 그럴까? 일자리가 없고, 어, 경제적으로 침체됐기 때문입니다. 대기업이 다 떠났어요. 열세 개 됐던 게 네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시급한 것은 저는 대기업 등의 첨단 기업을 빨리 기업을 유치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경, 경제특례시를 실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제특례시를 실현하지 않으면 문화예술, 뭐 보건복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 나락으로 떨어져서 실현하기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 호 공약은 대기업 등의 첨단 기업 삼십 개를 유치한다, 이겁니다. 어떻게 유치하느냐? 말로 유치하느냐? 절대 아니고요. 첨단 기업 신도시를 만들어서 저렴하게 조성원가에 땅을 주고 인프라를 만들어주면 기업들은 달려옵니다. 왜? 여기가 수도권이고 제일 좋은 땅이기 때문에. 판교가 성공적인 이유가 그거였습니다. 판교 못지않는 첨단 신도시를 만들어서, 기업 신도시를 만들어서 대기업 삼십 개, 대기업 등의 첨단 기업 삼십 개를 유치한다. 그래서 그 기업들에 의해서 일자리가 생기고 그 기업들에 의해서 자영업자들이 살아나는 구조로 만들겠다라는 게 제일 호 공약입니다. 근데 그럴 만한 능력이 있느냐? 제가 도시계획을 삼십 년 했습니다. 또 지난, 어, 대한민국의 한 열 개 이상의 큰 프로젝트의, 어, 총괄 매니저, 마스터 플래너, 총괄 계획가를 했어요. 어, 뭐 예를 들면 마곡 신도시, 또 쿠웨이트 압둘라 신도시, 또 우리 호매실도 제가 했어요. 구십육만 평 기본 계획을 제가 다 짰습니다. 그렇게 뭐 위례, 뭐 봉담, 뭐 등의 어, 기본 계획을 했고, 마곡은 실제 지금 몇 년간에 걸쳐서 마스터 플래너로 역할을 해서 첨단 기업 신도시를 성공시켰습니다. 어, 그런 경험들 갖고 어, 수원에서 어, 기업, 첨단 기업을 유치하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까지 많이 지쳤는데요. 이제 조금 이렇게 거리를 가고 사람들 만나면 조금 이제 활기가 도는 것 같아요. 상공인들도 오늘 이제 조금 전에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만나고 왔는데 이제 조금 풀려가지고 기분이 좋은데 자기 모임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나아질 겁니다. 그리고 제가 혹시 시장으로 들어가면 여러분들 위해서 진짜 기꺼이 같이 토론하고 정책을 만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힘든 시간을 잘 버텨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렇지만 우리는 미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꿈꾸는 우리 수원의 여러 가지 지금 한 가지 공약만 말씀드렸는데 여러 가지 꿈이 있어요. 어, 그것들을 펼쳐 보이고 시민들과 함께 먼저 뭐를 해야 될지를 선별할 거예요. 선별해서 어, 특례시다운 새로운 미래 수원을 만들고자 합니다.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시고 꼭 유월 일일 날 승리하게 만들어서 새로운 수원 길을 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